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성인가요 쇼 전국가요대행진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동자는 그 사람의 마음과 같다겠죠. 예, 눈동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느껴보셨죠? 예, 그 사람의 눈동자를 보면은 모든 게 파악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한 살 한 살 더 먹으면서 그걸 빨리 느낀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요. 이분을 보면은 그 까만 눈동자, 또 초롱초롱한 눈빛, 그 맑은 눈빛에서 아, 이분이 좋은 분이구나, 아, 정직한 분이구나, 성실한 분이구나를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분을 보고 저는 느낍니다. 네, 누군지 아시겠죠? 풍자가요의 여왕 신신애 씨입니다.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판친다. 인생 살면 7, 80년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상도 삐뚤어지고 할멈 신발 도망갔네. 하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 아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짜가가 판친다. 인생 살면 7, 80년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상도 삐뚤어지고 할멈 신발 도망갔네. 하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 이놈들아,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살다가는 크게 못 난다. 야, 이놈들아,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거짓이 판을 치는 세상이라 하지만 잘난 척 이제 그만해. 너희는 이제 끝났어. 용궁에 다시 평화 오겠네. 토끼가 자라에게 속은 줄 아니, 속은 척한 거지 모른 척한 거지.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고운 거야. 야, 이놈들아, 크게 혼나기 전에 개과천선하거라. 야, 이놈들아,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살다가는 크게 못 난다. 야, 이놈들아, 세상이 만만히 보이냐. 사기가 판을 치는 세상이라 하지만 가진 척 이제 그만해. 너희는 이제 끝났어. 세상에 다시 행복 오겠네.
토끼가 자라에게 속은 줄 아니 속은 척한 거지 모른 척한 거지. 오는 정이 있어야 가는 정이 있는 거야. 야, 이놈들아, 크게 혼나기 전에 개과천선하거라. 토끼가 자라에게 속은 줄 아니 속은 척한 거지 모른 척한 거지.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고운 거야. 야, 이놈들아, 크게 혼나기 전에 개과천선하거라.